십이 번 문제. 자, 십이 번 문제는요. 자, 이 직선과 그 다음에 이 직선과 그 다음에 이 직선, 이게 한 점에서 만난답니다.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날 때 상수 A 값을 모두 구하래요. 그렇죠? 근데 지금 봤더니 어, 너는 너를 모르고 얘는 지금 나와 있는 게 다 나와 있네? 어, 직선이 확실하네요. 근데 얘는 너를 몰라. 너를 몰라. 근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A 값을 구하라 그랬거든? A 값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요. 이 문제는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상황이 이런 상황이라는 거야. 얘를 내가 엘원이라고 두고 직선, 두 번째 직선, 세 번째 직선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가 직선을 앞으로 L이라고 쓸 거거든? L은 무슨 약자냐면은 라인의 약자야. 라인. 선 얘기할 때. 그래서 그거의 필기체로 L을 요렇게 쓸 겁니다, 제가. 그리고 여기 순서에 여기다가 내가 뭘 쓸 거냐면은 숫자를 쓸 거야. 그래서 얘는 첫 번째 직선, 두 번째 직선, 세 번째 직선이니까 일 번 직선, 이 번 직선, 삼 번 직선이라고 표기를 해놓은 거야, 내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표기를 해놨을 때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자, 얘는 기울기가 지금 뭐 이렇게 표현되겠지. y는 x 플러스 a라고 표현될 거고 얘는 y는 이엑스 더하기 일이 되는 거니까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위치관계를 딱 그리게 되면은 기울기가 다른 직선이기 때문에 엘원과 엘투가 얘가 엘투고 얘가 엘원이 되겠지. 왜냐면은 얘는 기울기가 이가 되니까 더 가파를 거야. 더 경사가 더 뭐냐 저기 모를까 높겠지. 그 한 점을 지나는 점이 있는데 그게 얘가 지난다는 거야. 이렇게 위치관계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다는 소리가 되겠지. 그럼 적어도 우리가 엘투와 엘쓰리가 만나는 점을 구하던가 엘원과 엘쓰리가 만나는 점을 구하던가 엘원과 엘투가 만나는 교점을 구해서 나머지 여기 세 군데 중에 하나에다가 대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쟤도 A고 얘도 A야. 확실하게 나와 있는 건 얘밖에 없거든? 그럼 교점을 확실하게 지금 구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 얘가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하지만 수식으로는 표현 가능하지. 이거는 어떻게? 뭐 이렇게 연립을 하면 여기 미지수가 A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조금 구하기가 어렵지. 얘네 두 개를 연립하는 거는 괜찮지 않아? 왜냐면은 X랑 Y의 개수가 다 숫자로 나왔으니까 얘를 갖고 연립을 하는 것보다는 부담이 조금 덜하겠지. 그럼 쟤 갖고 내가 식을 구해서 연립방정식으로 각각 얘를 마이너스 A라고 두고 이엑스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왕변 Y 빼주면은 X좌표 나오지. 바로 X좌표 얼마 나옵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A 나와요? 그럼 y좌표는 얼마가 나와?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겠지. 대입해서 정리해주면은 어떻게 나옵니까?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야?
이거 A 마 A 마이너스 이 아니.
이거에서 이거 빼줬으니까 x에서 어 a 마이너스 일이네요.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빼기 y가 마이너스 a니까 y가 이 에이 빼기 일 나옵니까?
네.
그럼 여기 있는 이 교점의 좌표가 a 마이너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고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지. 이게 누구와 누구의 교점이야? 엘원과 엘투의 교점이 되는 거겠네. 근데 그 교점을 누가 지나야 돼? 똑같이 엘쓰리라는 직선이 지나야 되지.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주면 되겠네요. 똑같은 점을 지나고 있으니까. 그래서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식이 이제 이렇게 나오겠지. 어, a 배 a 마이너스 일에 삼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라는 아이가 영이 된다. 그럼 방정식 풀 수 있겠네요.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육 에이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니까 a제곱 더하기 오 에이 마이너스 육이 자 영이 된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물론 인수분해를 해서 a 값을 각각 구해도 되지만 모든 상수 a 값을 합하라고 했으니까 뭐 쓰면 되겠어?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은 바로 마이너스 오가 된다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답 마이너스 오가 된, 아 모두 구하라 그랬네? 이건 인수분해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a 플러스 육, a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 그래서 얼마 나와? 마이너스 육과 일이 된다 라고 이렇게 각각 다 구해주시면 되겠네. 이건 상대적으로 좀 쉬운 문제, 쉬운 문제고, 자 다음 페이지로 가서 그래요. 이제 이십삼 번 같은 문제 유형으로 얘가 바뀌는데 요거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일 교시 담임 선생님 시간에 진도 어디 나가요?
복소수. 그러니까 이 이 차 방정식 근의 근의 공식인가.
아직 거기 나가? 이 차 방정식 나가 아직?
네. 부등식은 아직 안 나가.
그래서
여러 가지 방정식 나왔어요?
아니요?
여러 가지 방정식 부등식 아예 안 나갔지?
네.
하, 이 방도 결국엔 내가 뒷부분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늘이면 내가 진도 다 끝낼 것 같은데?
직방까지만이요.
네?
직방까지만이요.
원방이 들어간다곤 하지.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게 들어가는 시험 범위가 왜 그 모양이야 도대체 니네 학교는?
근데 쌤이 또 저번처럼 바뀔 수 있다고. 근데
뭘 바뀌어? 바뀌기는 또 진짜 나가 그, 그 나갈 거면은 그냥 다 죽자라고 하고 원의 방정식 끝까지 다 나가던가.
조세 조세 선생님이 그러니까 따로 또 오셔가지고 하시라고.
원의 방정식 안 될걸요?
아니, 주- 중간에 또 상황에 따라 바뀐대요.
우리 반에는 또 원의 방정식 그 직선의 위치관계 전까지는 나간다고 확실하게 얘기했다 그러던데?
아, 저
근데 니네 반 선생님들은 또 다릅니까 얘기가? 아니 뭐 얘기를 맞추고 얘기를 하던가 입을.
어, 쌤이 달라.
나는 원의 방정식까지 그냥 다 나갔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저 화장실 좀 빨리.
어? 빨리 다녀오세요.
선생님이 근데 그건 불가능하다고.
불가능할 게 뭐 있어. 학교에서는 가능한 일인데.
맞추려고 해야 되는데 뭐 빠질 수도 있으니까.
빠질 오월 달에 빠질 일이 많나? 오월, 유월 달에?
아, 네, 저희 밖에 봉사하는 날이 많아요.
서울고 종특이잖아. 서울고는 이 학년 애들도 시험 일주일 전에 프린트 백팔십 문제 내줘갖고 나 그거 푸느라고 이 학년 애들이랑 밤새 했었는데 맨날.
예?
고이 애들은 중간고사 시험 일주일 전에 시험 프린트 백팔십 문제 한꺼번에 뿌려갖고 거기서 시험 문제 나온대니 라는 말도 없어. 그냥 저때 공부하라고. 그럼 어쩌라는 거야? 공부를 하라는 거잖아.
예.
근데 그 백팔십 문제가 어려운 문제만 백팔십 문제가 몰려있어갖고 씨, 그거 풀다가 죽을 뻔했거든 내가 애들이랑. 뒤통수 치는 거는 고일이건 고이건 서울고가 최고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니네 학교는 뒤통수 치는데 뭐가 한 방이 있어. 아마 시험 직전에 진도 막 미친 듯이 빨라 나가고 원의 방정식까지 나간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다 죽자고 그냥.
다 저 그거 다 평균 평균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원방까지 그냥 다 나갔으면 좋겠네 나는. 왜냐면 작년에 서울고 시험 범위가 원의 방정식까지 나갔었습니다. 항상 항상 그랬었어.
근데 작년엔 그거 수학 안 하지 않았어요?
그쵸? 수학을 안 했죠. 그럼 시험 범위가 많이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죠. 왜냐면 시험 범위가 많으면 많을수록 시험 문제의 난이도는 떨어지거든.
아, 맞아.
절대 그 많은 분량의 시험 범위를 난이도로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주제별로 물어볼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방대한 시험 범위면은 절대 어려운 문제를 내질 않아요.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어?
니네 내가 외워야 될 게 많아갖고 그렇지.
아니 근데 거기다 그거 계산 계산 다 시간 싸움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니네 또 시험 문제는 보고 있으면은 전혀 수능 공부에도 도움이 안 되는 문제들로 구성이 돼 있고 이상한 문제들밖에 없어서 과연 니네를 위한 이게 시험 문제인가?
다 노가다 문제로. 그래가지고 이거 시간
왜냐면 시험 문제를 풀면서도 분명히 니네가 익히는 것도 있거든, 그 과정에서. 근데 시험 문제가 내가 보기에는 나는 글쎄 요즘 수능 트렌드랑은 좀 별게 동떨어진 문제들을 많이 갖고 전혀 연관성이 없는 문제들을 내니까 나는 그 좀 내가 학교 선생님이라면은 나는 그 사람 징계 때렸을 것 같아. 그 기출문제 낸 사람.
수능 고난도도 수능 고난도도 좀 안 나오지 않았나?
그러니까 니네 학교가 상문고보다 서울, <laughs> 서울대랑 대학 입학 입시율이 떨어지는 거야. 보면, 보고 있으면은. 어, 왜 떨어지는 건지 본인들은 정작 모르시는 것 같아. 상문고는 시험 문제 진짜 잘 만들어내거든? 오류가 있는 한이 있어도 시험 문제를 진짜 잘 만들어, 상문고는. 진짜 고퀄이거든, 상문고 시험 문제는. 근데 니네 학교는 고퀄도 아니고. 하, 그 의도를 잘 모르겠다니까 나는. 아, 이거는 저기 비공개로 해놔야지. 역시 녹화해놨네 이거. 이건 일부 공개로 해놔야지.